이제 유력한 거는 두 개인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일단 상황을 보면 WXA가 되니까 여기가 되겠네. 결국 유력한 건 두 개인 것 같아요. 뭐냐면 쏘리. 근데 이건데 일단 이게 보이는데 이렇게 갈 거였으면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거를 아마 많이들 보실 거예요. 왜냐면 모양이 웨지고 오파동 완성에다가 아마 정확하진 않은데 가봐야 알겠지만 여기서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가면 여기 시간봉 아마 하다에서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걸 많이들 보시고 계실 수도 있어요. 보실 수도 있고, 아니 이제 이걸 제일 많이 보실 수도 있고. 근데 제 눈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가 보이냐면 WXY가 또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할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결국 횡보하다가 하방으로 쏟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먹을 게 없다. <laughs> 결과적으로 말하면 먹을 게 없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곡점에서 잘 찾아 들어가고 좋은 자리 잘 이렇게 들어가고, 또는 뭐 이 자리도 괜찮고, 또는 과거로 말하면 여기도 괜찮았죠. 그래서 좋은 자리를 잘 찾아 들어가고 첫 상승 때 한 반 정도 이렇게 먹고, 또는 여기 숏을 들어가고 하락 때 좀 수익을 보고, 그리고 반 이제 스탑 로스를 걸어놓고 포지션을 홀딩하는 거 외에는 먹을 구간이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럴 때일수록 아까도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ABC 메타가 지속되면은 좋은 자리 찾아 들어가서 짧게 짧게 끊어 먹자. 방향성이 나오면 차라리 그때 들어가면 되는데 이 안에서 수익을 내려면 짧게 짧게 끊어 먹자. 그리고 짧게 짧게 안에서 먹을 때 따라가는 매매하지 마라. 그러니까 개인들이 제일 이제 잘 못하는 건데, 보통 이제 주식이 뭐 삼성전자라는 주식이 있으면 떨어지면은 세일하네 하고 사고, 올라가면 이제 올랐네 팔아야 되는데, 보통 개인이 어떻게 해요? 삼성전자 4만원, 5만원, 6만원 때 관심 없다가 삼성전자 올라가지고 8만원, 9만원 가니까 10만원 가겠다 해서 고점에서 사니까 삼성전자 떨어져서 6만원까지 다시 이제 빠지고 있죠. 엇박자 난단 말이에요. 올라가면 사고 떨어지면 손절치고, 그쵸? 이게 가장 초보들이 하는 실수인데 선물 매매도 마찬가지다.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안 하는 게 지금은 좋겠다. 올라가나? 아, 숏인 줄 알았는데 올라가나? 롱 타고. 떨어지나? 지옥 가네. 아, 뚫려 갈 것 같네. 숏하고. 또 반등 오고, 손절치고. 이렇게 엇박자나면 이 횡보밖에 안 했는데 시드가 녹아난다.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제 밤에 새벽에 어떤 분이 이제 카톡을 남겨주신 걸 봤는데, 초반에 돈 되게 수익 많이 보다가 최근 요 며칠 사이에 시드가 여기서 다 갈려서 10% 남았대요. 시드가.
시드가 10% 남았대요. 그러면서 너무 우울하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다시 자기가 벌 수 있을까 이러면서 이제 신세한탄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 이 구간에서 시드가 갈릴 이유는 엇박자 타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숏인 줄 알고 뭐 이런 구간들에서 숏을 들어갔다가 고점 넘기니까 롱인가 보다 롱을 탔다거나 이런 구간에서 롱을 타거나 아니면 뭐 진짜 이런 아래 구간에서 숏을 타거나 이렇게 몇 번 하면은 10% 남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늘 언제나 강조하지만 따라가는 매매보다는 좋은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면 이제 역추세를 타는 매매가 지금 장세에서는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지금 크게 상승이나 하락이 없고 이 가격대 안에서 계속 놀고 있거든요. 가격대 안에서. 그러면 올라간다고 올라가나 하면 때려 떨어지고 떨어진다 하고 숏하면 또 올라가고 이런 장이기 때문에 역으로 역으로 자리를 기다려서 역으로 역으로 들어가고 짧게 끊어먹고 역전 걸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지금은 최적화 구간이고, 물론 이 이야기는 그 추세가 나올 때까지, 추세가 터지면 그때는 추세를 쫓아가도 되는데 아직 추세가 안 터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횡보 구간에서는 방향을 쫓아가면 안 된다. 역으로 역방향을 기다렸다가 진입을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아, 뭐야, 또 얼었어?
어떻게 매매를 할 것 같냐면 저는 결과적으로 일단 여기 숏을 들어갔잖아요. 저는. 그리고 반익절을 이미 여기서 말려놨기 때문에 반을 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아마 여기서 이제 약손절 또는 본절을 치겠죠. 치고 또 관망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지금 너무 파동이 많아요. 지금. 왜냐면 아까 지금 이렇게 파동을 한번 봤잖아요. ABCD 1 올라가는 거. 그러면 여기 뚫으면 여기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롱 타가지고 여기 수익 롱 보고 다시 숏으로 떨어지는 거 이만큼 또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치만 또 파동이 또 더 지저분하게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를 넘겨서 여기 가는 줄 알았는데 여기만 살짝 넘겨 여기까지만 왔다가 이렇게 폭락이 나온다든가 결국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림이 너무 많아. 엘리어트 파동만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길이 너무 많이 열려 있어. 지금 이제 규칙으로만 카운팅해도 딱 봐도 뭐 한 서너 가지 되고, 그다음 불규칙으로 카운팅해서 서너 가지가 되는데 이거를 다 공통 구간을 뽑아 먹으려고 하면 뽑아 먹을 자리가 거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횡보장의 특징이 있는데, 이제 극초보, 이제 막 시작한 사람, 그다음에 초보, 그다음에 중수, 그다음에 고수들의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극초보는 읽습니다. 횡보장에. 왜? 올라가면 올라가나? 떨어지면 떨어지나? 진짜 단순하죠. 1차원 인간이 아니라고 안 되고 거의 그냥 1차원적 사고만 하는 거죠. 올라가면 오르나 보다. 떨어지면 떨어지나 보다. 올라가니까 롱 타자. 떨어지니까 숏 타자. 올라가니까 롱 타자. 떨어지니까 숏 타자. 엇박자나죠. 1차원적인 사고하는 극초보. 근데 이런 극초보는 거의 드무니까 제외하고, 초보들은 수익이 많이 나요. 보통 초보들은 막 크게 관점을 크게 크게 보고 큰 구간을 매매하는 게 아니라 고배로 못하고 조금 떨어지면 이득 보고 또 스위칭하고 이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보들은 횡보장에 강해요. 제가 지금까지 몇 년을 지켜봐온 결과 초보들은 횡보장에 강하다. 오히려 고수들보다 오히려 강해요.
그 다음에 중수들은 이건 스타일이 갈리는 것 같아. 중수들은 스타일이 좀 갈리고, 고수들은 횡보장에 먹을 게 없어 오히려. 왜냐면 잠깐만요. 왜 자꾸 배를 울리냐. 고수 먹을 게 없어요. 왜냐면 고수들 중에서 scalping이나 단타 치시는 분 고수 말고 스윙을 대부분 시드가 크기 때문에 고수들은 이미 시드가 크거든요. 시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잦은 구간에서 스위칭 잘 안 해요. 그럼 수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먹을 게 없다. 그래서 오히려 횡보장 때는 초보들이 많이 버는 경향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제가 봐도 먹을 게 딱히 없다. 지금은 수익 볼 구간이 별로 안 나와요. 그나마 이제 제가 수익을 많이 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 자리 숏을 들고 있는데 지금 이제 횡보하다가 여기서 폭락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서 든 숏이 여기까지 가면서 큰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기다려보는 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할게.